번이죠. 소득세가 뭐길래 라고 되어 있고, 여러분 아래를 쭉 가시면 여기 바로 영어로 소득세, 영어로 뭐라고 써 있어요? Income tax라고 되어 있죠.
Income tax.
이거 잠깐 얘기하면요. income이라는 게 이게 바로 돈 버는 게 이게 소득이에요. 이게 소득. 그 다음에 이 tax라는 말 나오는데요.
음.
이거 여러분 알아두세요. tax 이게 세금이죠. 여러분들 종종 이제 서울 같은 데 나가면은 명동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써 있는 게 본 적이 없나요? 여러분들 영어 관심이 없나? 이렇게 써 있는 가게들이 있어요. 읽어볼래요?
Tax free.
Free?
Tax free라고 적혀 있죠. Tax free.
세금 없다.
예, 이게 free가 자유로운이라는 뜻이 아니라 이게 무료라는 뜻이에요. 뭐가 없다는 얘기야?
세금.
세금이
그치, 세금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세금이 없다라는 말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면,
면세. 우리 면세점이란 말 들어봤죠?
네.
아, 아,
그렇죠. 아, 이게 tax free, tax free, duty free 이렇게 써 있어요.
센, 그럼 싼 건가요?
Duty free. 아, 세금이 없어서 조금 싸죠. 그러니까 종류에 따라 틀린데 특히 여러분들이 쓰는 물건들 중에서 세금이 많이 붙는 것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술, 그리고 담배, 화장품 이런 것들 세금이 되게 많은 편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세금 같은 그런 것들을 세금을 아껴서 쇼핑을 하는 역할을 해줄 수 있죠. 나도 duty free 참 많이 이용했더랍니다만 여기 화성으로 이사 오고는 한 번도 못 갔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 현금 영수증 하면 세금 좀 덜.
아, 그건 나 잘 모르겠어요. 그건. 그쪽 세금은 나랑 안 친해요.
아,
<laughs> 난 걔네들이랑 별로 안 친합니다. 예, 나 이게 저기 서울에 있는 면세점하고 조금 친한 편인데, 면세점에서 맨날 문자가 오네요.
에이.
나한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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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오셔서 쇼핑하라고 맨날 문자가 오는데 안 가죠. 안 가죠. 시작합니다. 소득세가 뭐길래? One day, 어느 날이란 뜻이죠. 어느 날. A teacher, 한 선생님이 was ing, 얘들아 be 플러스 이렇게 ing 들어가면 요거 이렇게 해갖고 합치 뭐라 그러지? 뭐뭐 하는 중이다가 되죠. Was니까 뭐뭐 하는 중이었다가 될 거고 explain의 단어들만 하면 되겠네. explain 설명하다입니다. 어느 날 한 선생님이 설명하는 중이었어요. 이 부분 조금 해석 어려워요. 잘 보세요. What income tax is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소득세가 뭐길래?
소득세가 무엇인지라고 해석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간접 의문문이라는 걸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 의문사 다음에 주어, 그 다음 동사의 어순으로 되어 있는, 보세요. 의문사, income tax 주어, is 동사. 이런 어순으로 되어서 문장 안에 들어있는 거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요 이 간접 의문문은 뭐뭐인지라고 보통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 해석 어떻게 한다고요? 소득세가 무엇인지를 한 선생님이 설명하는 중이었어요.
음,
You see, 여러분들은 알고 계세요. She began. 당신은 보면 여러분들은 봐요. 그녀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Workers, 눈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죠. Work가 일하다죠? 뒤에 er이 붙어서 사람이죠. 우리 worker 그럼 뭐겠습니까? 노동자네요. 노동자, S이네. 노동자들이네. 노동자들은 must 해야 한대요. 뭐 한대? give. 줘야 한대요. 이게 동사네요. Must give. 줘야 합니다. 뭘 준대? A part of their salary. 그들의 salary, 여기 of 중에라고 해석하죠. A part는 일부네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노동자들은 그들의 salary의 일부를 줘야 합니다. Salary 뭘 것 같아? 니네가 느끼기에.
돈.
오, 대충 돈이야. 맞아. 무슨 돈? 노동자니까. Salary는요, 임금, 월급.
월급.
어, 맞아요. 임금, 월급 이런 뜻이에요.
음.
우리 샐러리맨이라는 말 들어본 적 없나요? 혹시 한 번도? 샐러리맨. 월급쟁이라는 뜻인데 샐러리맨, 월급쟁이. 여러분들 부모님들도 월급쟁이 있으실 텐데요. 내가 월급쟁이라고 쓰면 정말 낮춰 말하는 것 같은데 요즘 같은 사회에서는 제일 멋진 직업이죠. 나도 월급쟁이를 하고 싶었는데. 예? <laughs> 자영업자죠 나는. 그죠? 자영업이야. 월급쟁이가 제일 부러워. 공무원 하시는 분은 혹시 이 중에 안 계신가? 부모님지? 부모님 공무원이셔? 아, 완전 부럽습니다. 완전 부럽습니다.
근데 돈 많이 못 버는 걸.
어? 완전 부럽습니다. 공무원이 완전 부럽죠. 그렇죠. 아, 많이 못 벌어도 꼬박꼬박 월급 나오잖아.
그래서 네.
이게 짱이야 그게. 어? 나 내가 얘기해. 나 작년 소득 얼마일 것 같아? 작년 소득.
만, 1만 원?
빵원이요. 작년 소득 빵 1년 놀았잖아 내가 작년에. 빵원이야 빵원. 작년에. 그러니까 야, 작년 소득이 빵원이야.
작년에 뭐 하셨어요?
놀았는데요.
아,
<laughs> 그냥 놀았는데요. 순수하게 놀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돈만 썼어요 작년에.
어,
To the government. 누구에게? 여긴 누구에게네요. 누구에게? Government가 뭐야? 어려운 단어 나왔어요. 정부.
오.
그럼 이 문장 해석 한번 해볼 사람 누가 한번 해볼까? 의지 한번 해보자.
그래요.
Workers부터.
노동자는 정부에
하나씩 여기 순서대로 해봐.
노동자는 줘야 한다. 그 임금의 일부를 정부에게.
그렇지, 잘했습니다. 지금 다들 잘 들었죠? 굉장히 잘했어요. If you make a lot of money, make money라는 말 나오는데요. 그냥 그게 돈을 만드는 게 아니겠죠. 그러니까 돈을 뭐 하는 거야?
번다.
버는 거죠. 만약 당신이 a lot of 많은 돈을 번다면, if는 만약 뭐뭐라면 이렇게 해석하는 말이죠. 당신이 만약 돈을 많이 벌면 your taxes are high. 당신의 tax에다가 es 붙은 것 뿐입니다. 세금들이죠. 그러니까 당신의 세금들은 어떻대요?
만 올라가요.
High. High 뭐야? 높은이죠. 당신 세금은 높아요. If you don't make much money. 당신이 만약에 많은 돈을 벌지 못하면 your taxes are low.
맞아.
당신의 세금은 어때요?
나.
맞아요.
낮아요. The government. 정부는요. 사용했습니다.
세금을.
세금을.
세금을 썼어요. 세금을 씁니다. 사용한대요. 뒤에 있는 거. To pay for many things. 여기는 to를 뭐뭐 하기 위해 라고 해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pay for까지 일단 뒤에 나와 있으니까 pay for가 뭐뭐에 대해 대가를 지불하다라는 뜻인 거 꼼꼼하게 정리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중학교 이제 2학년이 슬슬 되어 올라가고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연필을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긴 합니다. 난 진짜로 연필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긴 한데 이제 여러분들 샵 필통에다가 얇은 펜 하나 정도는 이제 슬슬 준비하세요. 굉장히 얇은 펜 있죠. 글씨를 작게 쓸 수 있는 거. 하나씩 이제 준비해 두세요. 예.
작게 못 써요.
작게 글씨 못 쓴다고요?
네.
아, 글씨, 넌 손가락을 빨리 바꾸라니까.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네. 정부는 돈을, 그 세금을 씁니다. 뭐 하기 위해? 많은 것들에 대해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 그러니까 세금을 다양한 용도로 쓰기 위해 사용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It builds road. 여기는 it은 누구겠니? 그것은 길을 건설하는데 누가 짓는 거야?
정부.
정부.
그렇지, 정부죠. 정부는 길을 만들고 학교를 만들고 병원을 만듭니다. Or 혹은 it also gives some tax money. 그것은 또한 give 줍니다. Some tax money. 약간의 세금, 돈이죠. 누구에게?
국민?
아니.
Universities. 어디야?
대학. 대학.
도시?
오, 대학. 너 알아도 university. 이거 ECT가 아니야.
어.
Univer S잖아, 그지? Universities. 어디야? 이 대학입니다. 대학들이죠. 대학들에게 돈을 줍니다. 뭐 하라고?
Food.
열심히 하라고.
To do research. Do research가 연구 조사하다예요.
응? 대학이 연구를 해요?
예.
어, 대학 연구조사 막 이런 느낌.
대학이 연구하지 누가 연구하냐? 예. 대학에게 이건 뭐뭐 하라고죠.
아,
대학에게 연구 조사를 하라고 약간의 돈을 주기도 합니다.
시키는 거예요.
이거 정부가 하는 거죠. 정부가 하는 거죠, 이거는. Do you understand? 당신은 니네 이해하겠니? 이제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선생님이.
네.
Do you understand? 이해하세요? 라고 그녀 선생님이 물어봤습니다. The students nodded. 학생들은 nod 했어요. Nod 고개를
전래?
끄덕이다. 선생님이 여러분들 이제 소득세가 뭔지 알겠죠? 학생들이 끄덕끄덕 이거 한 겁니다. 그죠? 이해하겠죠? 그죠?
네.
이해합니다. Are there any questions?
질문 있나요?
예, 그렇죠. 질문 있나요? 라고 그녀는 add 덧붙이다.
말함.
뭐 원래 뭐 숫자 같은 거 더 하는 것도 add긴 한데 맥락상 예.
오.
그녀는 이해됐어요? 라고 얘기했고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질문 있는 사람 is there any question? 했더니 라고 덧붙였어요. The student 학생들은 shook their heads.
응?
Shake의 과거죠. 잠깐 보세요.
쉐이크.
쉐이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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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공부한 보람이 있다. Shake, shook, shaken, 그렇죠.
쉐이크.
그렇죠.
예, 흔들다죠.
네.
학생들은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고개를 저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끄덕이다가 나왔으니까 shake가 뭔지는 알겠죠. 뭐 한 거야?
음,
질문 있어요라는 학생들이 그렇잖아. 니네한테 선생님이 얘들아 또 질문 있는 사람 할 때 손 들면 역적되지. 그치?
네.
저 새끼 때문에 수업이 안 끝나는데 그지? 그런 거 안 하잖아 우리. 너 하는 편이야 혹시? 안 하지 우리. 우리는 눈치는 있어. 그지?
저 하는데.
질문 있는 사람 하는 왕따 당합니다. 조심하세요.
아니, 시간 끌려고.
아, 시간 끌라고?
네.
Very good. 학생들이 고개를 저었으니까 매우 좋아요. She said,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Now, 이제 I would like you to 그랬어요. Would like, 어우.
어, 그 주문할 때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몇 번 했어요? Would like 뭘까 이거?
어?
여러분들 앞으로요. Would like가 나오면 그냥 무조건 얘는 한 단어로 눈에 보여야 돼.
원하니?
Would you like?
그렇죠. want죠.
와우.
I want하고 똑같아요. I would like는 I want하고 똑같아요. 그럼 이 문장입니다. 이 문장 어려운 문장이에요. 잘 봐요.
네.
I would like you to write a short paragraph 그랬어요. 나는 원해요. 누구를 원합니까?
너, 와.
너를 원해요. 근데 네가 뭐 하기를? 그렇지. 이거 뒤에 있는 걸 하기를 원해.
아,
Paragraph는 문단이란 뜻이에요. 그냥 글이죠, 그러니까.
아,
나는 여러분들이 짧은 글을 썼으면 좋겠어요. 나는 여러분들이 짧은 글을 쓰기를 원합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 어려운 문장이니까 다시 보세요.
음,
나는 원한다. 너를 원한다. 네가 뭐 하기를 원해? 쓰기를 원해. 짧은 글을.
왜요?
학생들한테 이제 글을 써보라고. 여러분들 이제 글을 한번 써볼 거예요.
아,
이거 하는 거죠. 그죠? Do you think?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Income taxes?
세금.
소득세죠.
좋다.
소득세가 are good or bad?
좋을까요, 나쁠까요?
그렇지. 좋은지 나쁜지, 좋은지 나쁜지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어,
Write about that. 거기에 대해
그것을
써보세요.
써보세요. 이게 명령문이죠. 명령 써라.
아, 명령하네.
써라.
써보세요. 뭐 약간의 존댓말을 좀 해줄게요. 거기에 대해 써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A little Joy, 어린 조이라는 친구 사람 이름이에요.
음,
A little Joy, 야, 이 little Joy라는 친구는요, was a little slow. 어때? Little? 약간이죠?
네.
Slow 뭐야?
느린.
느린.
느리냐? 이거 어떤 사람이란 얘기야 얘가?
약간 느린.
<laughs> 그치, 약간 느린 친구야. 우리에게 말하는 약간 부족한 친구일 수 있어, 그치?
음,
괜찮아. 뭐 어쨌든. 근데 좀 약간 느린 친구야.
음.
He had trouble. 어우, 중요한 거 나왔어요. Have trouble ing.
히드 헤드.
뭐뭐 하는데
이해하기 어려워. 아,
어려움을 겪다.
오.
이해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는 어떤 친구입니까? He had trouble understanding new ideas. 새로운 아이디어를 understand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어요.
음.
음.
새로운 어떤 개념이죠. 여기는 아이디어는 그냥 개념이라고 합시다. 새로운 개념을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 친구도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잖아. 다른 애들, 얘들아, 3 곱하기 3은 9야? 그랬는데, 왜요? 아니, 3이 3개 있으면 9잖아. 왜요? 없어? 여기 이런 사람 없어? 와, 이렇게 얘기해서 제일 유명한 사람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세계 최고의 물리학자로 알려져 있는 앨버트 아인슈타인이죠.
아, 아인슈타인이요.
예.
아, 아인슈타인.
1 더하기 1 더하기 1이 왜 2예요? 진흙덩어리 두 개 갖고 와갖고 합치면 하나잖아요. 라고 해갖고 학교에 쫓겨났었죠. 아인슈타인.
그랬어요?
그쵸. 어릴 때. 그럼 아인슈타인이 바볼까? 아니죠. 그냥 진짜로 약간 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창의력이.
뭐 우리가 뭔가에 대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 다른 쪽에 또 관심이 있을 수도 있죠. 잘할 수도 있고. 어쨌든 이 친구 좀 약간 좀 느린 친구래요. And he also had lots of problems. 그는 또한, also는 또한이죠. 그는 또한 가졌어요. Lots of problems. 뭘 가졌어?
문제.
많은 문제들을 가졌어요. Have trouble, have problem with, 아니, 이거 할 필요 없겠다. Spelling and grammar. 스펠링은 철자죠.
철자법. Grammar는 뭐야? 문법. 그렇지.
오.
요런데 많은 문제를 갖고 있는 친구였어요.
네.
우리들도 한국말 잘 못하잖아.
네.
인정하자고. 우리 인정하자니까 빨리 빨리 인정해. 우리 한국말 잘 못해. 얘도 좀 힘든 친구야. But he quickly started writing. 그렇지만 이거 부족한 친구인데 걔가 어때?
빠르게
빠르게 시작했대. 뭐를?
쓰는 걸.
쓰는 걸 시작했대. 그리고 then 그는 hand했습니다. 야, hand 손 아니야, 손?
네.
동사로 건네주다란 뜻이 있죠.
음.
와우.
그는 건네줬어요. 그 다음 선생님에게 그의 글을 건네줬죠. 부족한 애 아니야? 근데 금방 글을 쓴 거야. 아, 이거 선생님 이상한 거지. 방금 얘기한 게 소득세잖아. 좀 어려운 개념이란 말이야. 근데 얘가 좀 부족한데 이걸 어떻게 이해했지? 그랬더니 이제 글을 보자고 이제.
오.
Once I had a dog. 예전에 저는 개가 한 마리 있었어요. His name was Tex. 그 개의 이름은 텍스예요. He was a good dog. 개는 참 착한 개였어요.
아, 설마. 아,
I opened the door. 나는 문을 열어주었고 income tax, tax가 들어왔어요. Income이라는 말은 소득이라는 뜻도 있지만 뭐 in으로 come 하는 거니까 뭐 하는 거야?
들어.
그쵸? 사실은 tax come in이죠.
네.
그쵸? Tax가 들어왔다. 얘가 지금 모두 모두 좀 문제래. Grammar도 좀 문제래. 그러니까 income을 붙여갖고 아, income 아 들어왔다라고 해서 income tax, tax가 들어왔어요. 라고 그래서 썼습니다. 그 되게 재밌는 친구네요. 오케이. 조이를 글을 본 선생님의 심경이 뭐겠니?
황당한.
뭔가 황당했을 것 같아, 그지? 좀
신났다.
아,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지? 뭐 하나씩 볼게요. 이제 여러분 이런 단어들을 잘 알아둬야 됩니다. 따라해 볼까요? Frighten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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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ghtened예요. 근데 뒤에 발음이 d가 거의 발음이 잘 안 됩니다. Frighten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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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겁먹은이라는 뜻입니다.
음.
겁먹었다고 썼네.
그 다음 2번 들어가겠습니다. 이것도 좀 처음 본 학생들이 많을 텐데요.
Embarrassed.
Embarrassed예요. Embarrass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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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당황스러워.
당황한입니다.
어, 이거네.
아, 이건
답은 2번 같죠.
네.
그 다음 3번은 넘기지 마. 다 표시했다고 넘기는 거 아니야. Excited 뜻 뭐니?
신난,
신나는.
그렇지. 신나는, 흥분한 이런 뜻이었죠. 모르는 사람은 적으시고요. Bored 뭡니까?
지루한,
이거는 잘 안 해요. 지루한이죠. 그 다음 5번 모르는 친구도 꽤 많을 것 같은데요.
몰라요.
예, nervous라고 씁니다. Nervous.
Nervous, nervous, nervous.
Nervous. 다음 따라해보세요. Nervous.
Nervous.
예, 긴장한,
긴장,
초조한이라는 뜻입니다.
답은 그래서 2번이었고 여러분들 이런 단어들은 다시 한번 신경 써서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내가 종이를 줄 겁니다.
예. 문제가 또 있는데요.
종이에다가 문제 또 있어요?
뒷장에.
네, 뒤에 2번, 3번 또 있어요.
와,
아이고. 여기 왜 이렇게 단어가 많이 써있죠?
나 없는데?
여기서 다 알려주네요.
여기 보면은 옆에 있는데.
17
아래로 쭉.
17.
아, 이건가?
네.
네.
예, 저 해보죠. 조이에 대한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 와, 어렵네.
어,
조이, 이거 어떤 친구야? 조이란 친구, 이 친구. 좀
살짝
모자란 친구.
느린 친구죠.
모자란.
아, 모자라지 않아.
느린?
느린 친구야, 우리는. <laughs> 욕하면 안 돼. He studied spelling and grammar. 그는 철자법과 문법 공부합니까?
아니요.
아니죠. He walked his dog around the class. 그는 walk dog는 개를 산책시킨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무조건 틀렸죠.
네.
그렇죠. He misunderstood his teacher's explanation. 그는 잘못 이해했습니다. 그의 선생님의 explanation 설명이에요.
어, 맞지 않나?
네.
답 3번이죠.
음.
He wrote his name on the desk. 책상에 이름 쓴 거 아니죠. He explained the tax system to his friend. 그는 친구에게 세금 시스템에 대해 설명했다고?
아니요.
아니죠. 그럴 리가 없죠. A와 E 중 가리킨 대상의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을 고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다시 글을.
얘 남자였어요? 아니요.
누구요?
얘
리틀 조이요? 모르겠는데요. 남자일 수도 여자일 수도 있죠.
T.
1번 어디냐? 아, 여기 다 몰려있네요. 그는 어려움을 겪었어요. 얘 조이죠.
음.
그 다음에 He also had lots of problem.
D, D.
얘도 조이고요.
아닌가? D, D.
그는 그 글을 썼고 그는 선생님에게 그의 글을 건네줬죠.
음.
예, 나는 옛날에 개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누구 이름이야? 이거 개죠?
네.
개 이름이죠? D네요, 다.
D, D.
D. 강아지 이름이 뭐였어요? 텍스였죠. 그렇죠. 단어들이 잔뜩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단어들이 잔뜩 나와 있는데 요거를 암기하는 거는
너무 안.
불가능.
아, 그래도 아직은 좀 힘들겠죠?
에.
알겠습니다. 일단은 글 해석해 보시고요. 해석해서 나한테 제출하시면 됩니다. 종이를 주도록 할게요.